10월 2일 고야 알고리즘을 읽어드리는 EX 아침 브리핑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도널드 트럼프 일가의 글로벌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할 계획을 밝혔다. 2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잭 위트코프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공동 창업자는 싱가포르 토큰 2049에서 트럼프 가문의 글로벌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할 계획이다. 이번 구상은 일반 투자자들의 고급 부동산에 대한 접근성을 넓히기 위한 것이라고 전했다. 특히 위트코프는 트럼프 타워 두바이 같은 자산도 블록체인 기반 토큰 형태로 제공될 수 있다고 언급했다. 비트코인입니다. 스마트 프로 LLUSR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이 고야 라인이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LEUSR의 시그널 고야 라인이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큰 관점에서는 다시 전저점 10만 7,255달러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이고, 단기적으로는 현재 채널 상단에 위치해 있어 채널 상단에 저항을 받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11만 3,450 10만 1,500달러입니다. 현재 스마트 L, 프리미엄 L 시그널이 유지 중인 상황으로 시그널이 S로 바뀐다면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더리움입니다. 스마트 프로 LLUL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이 고야 라인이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LEUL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이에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경우의 수가 많아진 상황이지만 큰 관점에서는 다시 한번 3,815달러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현재 채널 상단에 위치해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채널 상단의 저항을 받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4,100, 3,600달러입니다. 현재 스마트 프리미엄 L 시그널이 유지 중인 상황이고 시그널이 S로 바뀐다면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XRP입니다. 스마트 프로 LLUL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이 고야 라인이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L3EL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이에 있습니다. XRP는 경우의 수가 조금 많은 상황이지만 큰 관점에서는 다시 전저점 2.6975달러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이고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나온다면 저항 라인은 3달러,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2.86, 2.79달러입니다. 현재 변동성이 큰 상황이고 시그널 방향에 맞춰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스마트 프리미엄 L 시그널이 유지 중입니다.
도지입니다. 스마트 프로 LLUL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 이고야 라인 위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LEUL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 위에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경우의 수가 많아진 상황으로 반등이 나온다면 저항 라인은 0.253 0.266달러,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0.233 0.213달러입니다. 현재 변동성이 큰 상황이고 시그널 방향에 맞춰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스마트 프리미엄 L 시그널이 유지 중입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고야 차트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 되세요.